Hi guys, welcome to 왕초보 여행영어 Chapter six. 왕초보 여행영어 Chapter six, 여섯 번째 챕터에서는 우리가 관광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패턴들을 모았습니다. 책에는 총 여덟 개의 핵심 패턴이 있는데요. 지금 이 영상에서는 그중 네 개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디를 찾아가다가 길을 잃어버렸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패턴입니다. 뭐뭐를 찾고 있어요. 저 지금 박물관 찾고 있어요. 저 지금 디즈니랜드 찾고 있어요. 저 지금 이 주소 찾고 있어요. In English, I'm looking for. I'm 나는 looking for 찾고 있다 for something. For example, 디즈니랜드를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Disneyland. 박물관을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the museum. 이 주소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this address. 네, 이런 식으로 뭐뭐를 찾고 있어요 라고 말하면 이런 대답을 들을 수 있어요. I'm a visitor as well. 무슨 말이냐? 저도 방문객이에요. 그래서 저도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저도 몰라요. 라는 뜻이 됩니다. 먼저 우리가 가고 싶은 곳이 특정 날에 영업을 하는지 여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무작정 떠나는 것보다 가기 전에 이렇게 한번 확인하는 게 더 좋으니까요. 이렇게 물어볼게요. 뭐뭐에 영업하시나요? Are you open sometime? 예를 들어서 오늘 영업하시나요? Are you open today? 내일 영업하시나요? Are you open tomorrow? 다음 주에 또는 일요일에 영업하시나요? 한번 물어볼게요. 일요일에 영업하시나요? Are you open on Sundays? 이런 식으로 언제 언제 영업하시나요? 라고 물어보면 이런 대답이 돌아올 수 있어요. We take a break every other Sunday. We take a break every other Sunday. 즉, 격주로 일요일마다 쉬어요. Take a break, 쉽니다. 라는 뜻이 되죠.
네, 우리가 디즈니랜드에 잘 도착했어요. 그런데 디즈니랜드 앞에 어떤 마차가 지나가고 있다고 상상을 해볼게요. 저거 타고 싶은데 가격에 따라 내가 탈지 안 탈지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주인한테 또는 마차를 운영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뭐뭐 하는데 얼마인가요? How much is it to do something? 예를 들어서 그거 타보는데 얼마예요? How much is it to ride that? 저거 보는데 얼마예요? How much is it to watch that? 들어가는데 얼마예요? How much is it to go in? 자, 이렇게 우리가 뭐뭐를 하는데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면 you might hear this. ten euros per person. ten euros, 십 유로라는 뜻이죠. Per person은 한 사람당 이란 뜻이 됩니다. 네, 드디어 디즈니랜드 안에 들어갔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뭐 책자도 받고 지도도 받았는데 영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 이 지도랑 책자 한국어로 된 게 있는지 물어볼게요. 한국어로 된 뭐뭐가 있나요? Is there something in Korean? Is there 있나요? 우리가 찾는 것 in Korean, 한국어로 된. 예를 들어서 한국어로 된 지도가 있나요? Is there a map in Korean? 한국어로 된 책자가 있나요? Is there a booklet in Korean? 한국어로 된 브로슈어가 있나요? Is there a brochure in Korean? 이런 식으로 한국어로 된 뭐뭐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이런 대답을 들을 수 있습니다. Yes, but only on Mondays. 그러니까 이때는 한국어로 된 물건이 아니라 한국어로 된 투어, 예를 들어서 가이드 투어가 있는지 물어봤을 때 네, 있어요. 그런데 월요일에만 운영됩니다. 월요일에만 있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Alright, that's a wrap for the four expressions from chapter six. I'll see you back here for chapter seven. Bye-bye.